지금부터 욕실에 있는 매립형 천장등 전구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욕실에 있는 등은 이 좌우 틈을 조금 만들어서 살살 달래가면서 빼시면 안에 있는 갓이 같이 나오거든요. 한 번에 무리하게 빼시면 제가 조금 있다가 빼서 보여드릴게요. 한 번에 무리하게 빼시면 안 되고 살살 달래가면서 좌우 흔들흔들 하면서 이렇게 빼셔야 돼요. 네, 거의 다 나왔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이 테두리가 이 갓을 물고 있어요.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거든요. 이걸 한 번에 한쪽에서 무리하게 끄집어 내시면 이게 이탈하면서 이 유리도 분리가 되게 돼 있으니까 뺄 때는 항상 좌우를 살살 달래가면서 빼시면 되고, 전구는 돌려서 빼시면 되는데, 전구 사이즈를 모르실 때는 관리사무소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미리 해보실 분은 빼서 보시면, 200와트, 아니, 20와트, 주광색 20와트짜리네요. 주광색 20와트 3파장으로 돼 있어요. 이게 3파장하고 일반 백열 3파장이 아닌 전구하고 그 다음에 엘이디하고 이게 대응하는 와트 수가 다 틀리기 때문에 확인을 다 하신 다음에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약간 헐거워진 부분이 있는데요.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끼워 볼게요. 끼울 때는 그냥 쭉 밀어 올려주시면 돼요. 자, 틈새가 없게 해주시고, 자, 이렇게 되면 전구 교체가 끝나는 겁니다.